저는 오늘 어디 갑니까? 어디 가세요? 한국 가요. 好帅呀！眼睛大呀。 누구야? <laughs> 전호야? <laughs> 오늘 한국 갑니다. <laughs> 안녕 그랬어? <laughs> 안녕 그래. 전호.
안녕.
어, 안녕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어, 신칸센이 보이네. 어?
해주시오.
음.
안녕. 안녕.
안 와?
안녕.
음. 오늘 한국 가는 날이에요. 이따가 엄마랑 한국 가지.
안녕.
응. 나고야.
피자.
응.
여기지대.
응. <laughs> 빠이빠이. 빠이빠이.
음.
<laughs>
빠빠이. 피자. 음.
<laughs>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센토리아 공항입니다. <laughs> 짐을 부치기 전에 아무것도 안 먹었기 때문에 공항 라운지에서 간단하게 전호에게 어, 준비해온 삶은 달걀을 주고 짐을 부치러 가겠습니다. 뀨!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<laughs> 아, 좀 일찍 왔기 때문에 체크인을 하고 어, 아이랑 놀 수 있는 놀이공간에 왔습니다. 무료로 놀 수 있는 공간이에요. <laughs> 那个是什么？那个也是觉得，哎？
啊，也可以玩。
<laughs> 오?
这玩应该挺贵的。
可能是哈。 여기는 돈을 내는, 내고 들어가는 곳입니다. 이렇게 비행기가 있고요. <laughs> 짠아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飞机.
애기.
<laughs> 飞机.
灯应该没有了啊。
<laughs> 아, 천천히 가자. 이리 와. 어, 앞으로 쭉 걸어가세요.
그때 너구리가 말했어요. 우리 그러지 말고 눈사람을 만들면 어때? 귀여운 눈사람을 만들어서 같이 놀자. 그래서 친구들은 다 함께 눈사람을 만들기로 했어요. 동글동글한 얼굴에 통통한 배를 가진 귀여운 눈사람이에요. 친구들은 눈사람을 다 만들고 눈사람 주위를 빙글빙글 돌며 춤을 췄어요. 눈사람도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게 놀았어요.
와우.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. 다 빨리 저는 책 좀 사고 놀다가 가려고요. 와, 좋다 되게 여기. 책, 아, 교보문고는 어디에 있을까? 우와, 음, 멋진데? 아, 아, 분수. <laughs> 신기해? <laughs> 신기한가 봐.
<laughs> 음. 응? 끝났나? <laughs> 봐봐. 어? <laughs> <laughs>
짜자요.
어, 잠이 다 깼지?
짜자요. 짜요.
<laughs> 잠이 다 깼어. 오픈런을 했습니다. 의도치 않게. 아이가 여섯 시에 잠을 깨면 의도치 않게 아침형 인간이 돼서 <laughs> 오픈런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오픈런을 하게 됐네요. 어, 교보문고가 어딨지? 엄청 크다. 일본에서 막, 막 작은 데만 보다가 이렇게 크고 이런 데 오니까 진짜 좋네요. 저희는 교보문고를 찾아왔거든요. 아이 책을 사주려고. 와, 뭔가 힐링되는 느낌이. 와, 사람 사는 것 같아 진짜. 똑같이 돈을 써도. 어, 저기 있다. 교보문고. 짜자잔. 레고. 다음에, 다음부터 한국에 오면 다른 데 숙소를 잡지 말고 송도에 잡아야겠어요. 이렇게 편리해졌는지 몰랐어. 엄청 편해졌다. 밖은 추운데 또 이 안은 좀 덥네. 저는 <laughs> 옷을 좀 덥게 입었나? 밖엔 추운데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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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
글찾기. <laughs> 졸려?
아요,
아, 누나, 이건 칼이야.
네, 왜,
빵. 빵 먹을래?
왜요, 왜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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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끼,
굴착기.
예이, 귀여워, 깨끼, 미가, 빵, 음, 아우, 세, 세, 여,
음. 굴착기. 빵. 빵. 블루베리. <laughs>
맘마마리,
블루베리.
마예,
<laughs>
엄마예,
아,
아기, 아기,
아, 뜨거 아니야. 음.
음,
<laughs> 저희는 지금 한국에 와 있습니다. 한국에 와서도 아들과 카페 데이트. <laughs> 사실 여기 송도 근처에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어서 와서 아들 책이랑 장이랑 보려고 왔다가 갑자기 당 떨어져서 <laughs> 너무 힘들어가지고 당 충전하러 왔어요. 당 충전, 카페인 충전. 역시 한국이 좋네요. <laughs> 한국 만세!
바바이, 바바이, 바바이,
응? 우유 줄까?
이어, 이어,
<laughs> 응, 우유. 나도 우유.
가자,
나도.
가자,
나도.
베이비, 어야, 무까지, 나,
우유 또 줄까? 우유? <laughs> 귀여워.
음, 무까지,
불짜기, 귀여워. 빵 드세요. 아, 빵, 빵,
빵, 빵, 빵, 빵, 망, 망,
빵, 빵.
바바비, 바바비비,
응? 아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,
응. 할아버지. 할아버지.
마마마마,
응. 응.
무까지,
블루베리.
마마야이, 마마이,
블루베리. 블루베리. 빵.
무까지, 예, 알겠지요.
<laughs> 새로 산 굴착기 장난감이 마음에 드나 봐요. 요즘 굴착기를 좋아해요.
우와.
<laughs> 버스 굴착기.
깨끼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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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맛있게, 맛있고,
음.
맛있어요.
아부나요.
깨끼.
굴착기.
깨끼고. 아야, 아야야. 안녕.
아야야야.
안녕.
안녕.
어, 어,
우유. <laughs> 빵 줄까? 빵?
어.
하나 다 먹게? 너무 커. 까.
가, 가.
따, 잘 따라. 따라.
마마마이.
응? 블루베리 있어? 맛있어? 하지마. <laughs>
마마이.
아, 음, 고마워. 음, 음, 고마워. <laughs> 가자. 들어가자. 음, 음. <laughs> 아, 전어 지지 지지. <laughs> 누가 거기다가 쓰레기를 버려놨네. 그거 놓으세요. 전어 거 아니니까. 음. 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음, 꽃. 응, 꽃이네.
네.
꽃. 응? 고양이 있나 봐. 고양이 보러 갈까? 음? 고양이 소리가 나는데?
음,
어, 미야오 미야오. 고양이가 있네.
이네,
음. <coughs> 전어랑 똑같이 애기 고양이인가 봐.
아기,
어, 애기 고양이인가 봐. <coughs> 고양이가 조그마네.
응, 만만다. 어디가 저너? 어디가? 이따 이모 온대. 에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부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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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부나. 어.
어, 아빠 팔십육.
어, 조심해, 전어. 우와.
안녕.
어, 뭐야? 이것도 진짜 자동인가?
어, 자동인 것 같아.
어, 좋네. 우리 때랑 다르구나.
우리는 통통배 막 발로 미친 듯이 눌렀는데.
그니까, 말, 응.
응.
아부나이지?
너가 찍어. 내가 들을게.
아니야. 괜찮아.
위험하지?
응. 아부나이. 야, 너네 진짜 일본에 와서 한 달 살기 같은 거 해, 우리 집에서.
좋다.
어. 대신 시골이긴 한데, 한 달 정도 있으면 뭐, 시골에 대충 언제는 나갔다 오고 그래도 되잖아.
좋다. 좋아. 좋아, 좋아.
아이고, 아이고. 저너 형아들이랑 놀아.
가봐. 너 찍어. 내가 끌게.
어. 야, 여기 되게 한옥은 되게 유모차, 유모차 여기 한 켠에다 세워놓을까? 뭐 훔쳐갈 거 없- 없긴 한데.
제주도 같아? 돌이?
<laughs>
뽀로로 알죠? 뽀로로. 뽀로로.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. 어떡해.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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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롱. 막꼭지도. <laughs> 즐거워? 어, 가위바위보 하는 것 같아 지금.
하나, 여요, 여요,
<laughs>
이겨.